부천 덕유는
부천 덕유는 뭐, 부천 덕유는 뭐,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통영고등학교 세터 김대환이라고 합니다.
계기로 세터를 맡게 됐습니다.
아, 저희 팀의 포지션이 한 명이 없어가지고 제가 세터로 맡게 됐습니다.
세터의 매력을 뭐라고 생각하시는지?
아무리 그래도 토스로 인해서 이제 공격수가 득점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토스가 좀 멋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또 나- 이번 대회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일단은 좀 많이 아쉬웠고 좀 저희가 운동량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팀원분들한테 한 말씀.
앞으로도 운동 열심히 해서 영산공고랑 전남 좀 꺾어서 우승해보자.
부천 덕유는.
부천 덕유는 뭐, 네. 부천 덕유는 뭐, 네.
네, 감사드립니다.